이번 시간에는 좌표 평면 위에 선분의 내분과 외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로는 좌표 평면 위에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의 좌표를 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을 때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찾아보자고 했죠. 그러면 사선으로 접었을 때 A에서 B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은 삼 대 일이니까 이런 점을 하나 P라고 하면 A에서 밑변에 평행하게 선분을 그으면 삼각형의 닮음에서 에이피 프라임 대 P'B가 삼 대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좌표 평면 위의 선분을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의 두 점 에이 엑스 원 와이 원, 비 엑스 투 와이 투라는 좌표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를 구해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점 에이피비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A', P', B'이라고 하면 A'은 엑스 원 제로, P'은 엑스 제로, B'은 엑스 투 제로라고 할 수 있죠. 이때 선분 A', P'과 P', B'은 에이피 선분 대 피비 선분의 비와 같고 이것이 M 대 N이기 때문에 점 P'이라는 것은 선분 A', B'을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죠. 그림에서 점 A에서 X축에 평행한 선분을 그으면 M 대 N은 밑변에서도 M 대 N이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X좌표는 엑스 원 엑스 대 엑스 엑스 투가 M 대 N이 되는 겁니다. 즉, 점 P의 X좌표는 M 플러스 N분의 엠 엑스 투 플러스 엔 엑스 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P의 Y좌표를 구하면 마찬가지로 M 플러스 N분의 엠 와이 투 엔 와이 원이 되는 거죠. 즉, 내분하는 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는 X좌표와 Y좌표가 좀 전에 본 것처럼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특히 선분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는 M 대 N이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이분의 엑스 원, 엑스 투의 합, 이분의 와이 원, 와이 투의 합과 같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Q의 좌표를 구하면 외분하는 점이니까 수직선에서 외분점과 같이 구하면 X와 Y에 대해서 각각 외분점을 구하면 되겠죠. 따라서 아래 그림을 보면 M이 N보다 클 때는 M 대 N에서 B의 바깥쪽에서 외분점이 존재를 하고 M이 N보다 작을 때는 A의 왼쪽에서 외분점 Q가 나타나겠죠. 이상을 정리하면 좌표 평면 위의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은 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는 각각 X와 Y 좌표에서 내분점을 적용하면 되고, 외분하는 점 좌표도 마찬가지로 X와 Y에 대해서 외분점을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그대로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보기는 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는 X에 대해서는 M 플러스 N분의 엠 엑스 투, 엑스 투는 B의 X좌표죠. 플러스 엔 엑스 원, 엑스 원은 A의 X좌표가 되겠습니다. Y도 마찬가지로 M 플러스 N분의 엠 와이 투 플러스 엔 와이 원 하면 되겠죠. 와이 투는 B의 Y좌표, 와이 원은 A의 Y좌표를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한 값을 내분점 P의 좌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 Q의 좌표를 X, Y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외분점의 공식에서 엠 마이너스 엔분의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 Y도 마찬가지죠. 엠 마이너스 엔분의 엠 와이 투 마이너스 엔 와이 원. 따라서 이렇게 구한 외분점 좌표는 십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보면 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그러면은 X좌표를 구해보면 이 플러스 삼분의 m 곱하기 엑스 투, 엑스 투는 일이죠. 플러스 n, n은 삼이고 엑스 원은 마이너스 삼. 계산을 하면 이 더하기 삼은 오, 이 마이너스 삼, 삼은 구니까 마이너스 칠. 따라서 x좌표는 마이너스 오분의 칠.
y좌표를 구해보면 같은 방법으로 이 플러스 삼분의 m 와이 투 마이너스 오죠. 플러스 n 와이 원, 와이 원은 육이죠. 계산하면은 오분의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삼, 육, 십팔, 그러니까 팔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내분점 P의 좌표는 P의 x는 마이너스 오분의 칠, y좌표는 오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Q라고 했죠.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x좌표는 삼 플러스 이 분의 m 엑스 투 플러스 n 엑스 원, 삼 더하기 이는 오, 이, 삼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y좌표는 m 플러스 n분의 m 와이 투 플러스 n 와이 원, 와이 원은 육이죠. 계산을 하면은 오분의 삼, 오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이, 육, 십이, 따라서 마이너스 삼이죠. 따라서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Q의 좌표는 x좌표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 y좌표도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삼 번은 선분 에이비의 중점 M의 좌표는 x좌표는 이분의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일이죠. 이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y좌표도 마찬가지 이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따라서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내분점 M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문제 이 번은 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선분 에이비를 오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 P의 좌표, x좌표를 구해보면 오 마이너스 삼분의 m 엑스 투 마이너스 n 엑스 원, 엑스 원은 이죠. 계산하면은 오 마이너스 삼, 이분의 삼, 오, 십오에서 이, 삼은 육, 육을 빼니까 구가 되겠죠. 다음 y의 좌표는 오 마이너스 삼분의 오 곱하기 와이 투, 와이 투는 삼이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와이 원은 마이너스 사. 계산을 하면 역시 이분의 삼, 오, 십오 플러스 삼, 사, 십이, 이십칠이죠.
따라서 외분점 P의 좌표는 이분의 구, 이분의 이십칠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의 x좌표를 구해보면 엠 마이너스 엔분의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이 되죠. 따라서 일이 되겠습니다. y좌표를 구해보면 마찬가지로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와이 투, 와이 투는 삼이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와이 원 마이너스 일분의 삼 플러스 이, 사, 팔, 십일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습니다. 외분점 Q의 좌표는 일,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습니다. 예제 일 번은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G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하면 삼각형을 하나 그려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엑스와이 좌표에서 에이비씨라고 하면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하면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에이비의 중점을 C와 연결하게 되면 중점을 M이라고 하고 씨엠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죠. 그래서 먼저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구해보면 중점의 x좌표를 구하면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가 되겠죠. 또 y좌표도 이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가 되겠죠. 따라서 M의 좌표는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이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가 되겠죠. 그리고 씨엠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G의 좌표가 되겠죠.
G의 좌표를 x, y라고 하면 x좌표와 y좌표를 각각 구해보면 x좌표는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므로 이 플러스 일분의 이 곱하기 엑스 투, 엑스 투는 m의 x좌표죠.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플러스 일 곱하기 엑스 쓰리가 되겠죠. 계산하면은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가 되죠. y좌표도 구해보면 이 플러스 일분의 엠 엑스 투, 어, 와이 투, 와이 투는 역시 중점의 y좌표죠. 이분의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 플러스 일 곱하기 C의 y좌표니까 y의 쓰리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삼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가 되어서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G의 좌표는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가 되고 y좌표도 삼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는 공식으로 알아둬도 좋겠습니다. 문제 삼 번을 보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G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G의 좌표를 x, y라고 하면 무게중심의 x좌표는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를 하면 삼분의 오 마이너스 이니까 삼이 되어서 일이 되죠. y좌표도 마찬가지로 구해보면 삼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를 하면 삼분의 칠 마이너스 삼이 되어서 사가 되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G의 좌표는 일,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내분점을 활용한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